이 지역의 깊은 숲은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다양한 비밀과 도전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숲 지역에서는 지능적이고 강력한 동물인 멧돼지가 울창한 초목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발견이 불가능하고 통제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야생에서 멧돼지는 단순한 먹이가 아니라 숙련도, 인내심, 적응력을 시험하는 대상으로 여겨집니다. 작전 중 하나에서 일행은 새벽 안개에 뒤덮인 숲으로 특수 도구와 보호 장비를 갖추고 들어갔습니다. 주변 환경이 끊임없이 경계해야 했기에 모든 움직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멧돼지 활동 징후가 발견되었고 첫 조우가 이루어졌습니다. 정확하고 정확한 사격으로 멧돼지의 맹렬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멧돼지는 빠르게 전진할 수 없었습니다. 긴 하루가 곧 시작될 예정이었고 이는 희망찬 시작이었습니다. 대원들이 숲 깊숙이 계속 전진하는 동안 훈련된 개들이 숨겨진 표적을 수색하고 압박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멧돼지는 멧돼지의 끊임없는 짖음으로 결국 밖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모든 가능한 탈출로가 차단된 후 멧돼지는 근거리에서 멈췄습니다. 조련사와 개들 간의 원활한 협력 덕분에 정확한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고 그 결과 신속하고 효율적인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멧돼지들의 치밀한 지능은 지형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들의 생존은 빽빽한 수관 보호와 주변 움직임을 예리하게 감지하는 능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혼자 있든 무리를 지어 있든 말입니다. 이에 대응하여 대원들은 관측 및 요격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여러 위치에 분산 배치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멧돼지가 나타났고 정확한 사격으로 지체 없이 성공적으로 쓰러뜨렸습니다. 동시에 다른 구역에서 발사된 총성은 추가적인 성공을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에 놀란 멧돼지들이 남쪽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구축된 방어선에 막혔습니다. 신중한 인내심과 안정적인 조준 덕분에 추가 사격이 가해졌고 결국 멧돼지들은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작전의 긴장감은 변함없이 유지되었습니다. 모든 움직임은 세심하게 감시되었고 모든 선택은 적절한 통제를 보장하고 잠재적 피해를 줄이기 위해 세심하게 타이밍을 맞췄습니다. 얼마 후 또 다른 목표물이 발견되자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결정적인 사격을 가해 목표를 확보했습니다. 하루가 저물어가면서 숲의 소음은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여러 마리의 동물이 포획되어 농경지의 직접적인 위험이 줄어들고 주변 환경의 균형이 어느 정도 유지되었습니다. 계획, 규율, 그리고 심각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개체군을 관리하는 데 있어 사람과 훈련된 동물 간의 협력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이 노력은 단순한 노력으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인내심에 대한 보상일 뿐만 아니라 그날의 임무를 완수한 것은 이 지역에서 멧돼지가 끊임없이 겪는 어려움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밤이 되면 숲의 움직임에 상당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들리는 소리는 야행성 동물들의 희미한 울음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나뭇잎 소리뿐입니다. 어둠 속에서 활동하는 멧돼지들은 그림자와 고요함을 이용해 움직임을 숨기고 먹이를 찾아 나옵니다. 이 기간 동안 멧돼지들을 감시하는 사람들은 고도의 경계태세를 갖추고 야간 투시 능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빛이나 소리가 조금이라도 깜빡이면 다가오는 존재의 존재를 알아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날씨의 예측 불가능성은 또 다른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갑자기 몰아치는 폭우는 길을 쓸어버릴 수 있고 짙은 안개는 시야를 몇 미터밖에 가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진흙탕에서는 발자국이 더 오래 보존되고 개들이 감지하는 냄새 흔적은 습기로 인해 더욱 선명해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악천후조차도 계획의 일부가 되며 적응력과 회복력을 동시에 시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 수집된 지식은 야생 멧돼지 행동에 대한 장기적인 이해를 도울 뿐만 아니라 야생 멧돼지 개체수 통제의 당면 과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멧돼지의 이동 패턴, 무리 규모, 그리고 먹이 활동 지역 등이 꼼꼼하게 기록됩니다. 이를 통해 얻은 통찰력은 향후 접근 방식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고 분쟁이 더 심각해지기 전에 분쟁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사후 대응적일 뿐만 아니라 예방적 차원의 대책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역 사회 인식 기능의 중요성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야생 멧돼지 침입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지역 주민인 농부와 주변 지역 주민들은 목격 및 피해 보고 과정에 참여합니다. 이들의 협력을 통해 체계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하는 조기 경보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여러 사람의 참여를 통해 관리 부담을 더욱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욱이 기술 발전은 작전 수행 방식을 점점 더 빈번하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여러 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넓은 지역을 빠르게 스캔하여 울창한 수풀 속에 숨겨진 열 흔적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추적장치 및 디지털 매핑과 같은 다른 기술과 결합되어 더 높은 정밀도를 달성하고 현장 인력이 노출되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때는 단순히 육체적 노동만으로 가능했던 작업이 이제는 현대적인 독창성과 결합되고 있습니다. 멧돼지의 예측 불가능한 본성 때문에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어떤 작전도 일상적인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멧돼지가 지닌 빠른 돌진, 강력한 힘, 그리고 생존 본능은 각각의 대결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상황의 예측 불가능성으로 인해 팀과 지역 주민들은 모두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이는 결국 멧돼지가 본래 서식지에서 누리는 존경심을 더욱 강화합니다. 결국 더 중요한 것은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멧돼지의 존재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환경에 필수적입니다. 멧돼지는 땅을 뒤집고 씨앗을 퍼뜨리고 식물의 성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관리 노력의 목표는 문제를 근절하는 것이 아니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즉, 생태계의 건강을 유지하면서 인간의 생활 방식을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균형은 지속적인 노력을 강조하며 각 활동을 단순한 의무를 넘어 인간과 야생동물의 공존에 대한 더 넓은 담론의 구성 요소가 됩니다. 제 생각에 울창한 숲에서 멧돼지가 일으키는 문제들은 인간의 욕구와 환경의 타고난 회복력 사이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갈등을 드러냅니다. 저는 이 종들을 단순히 적대적인 존재로 여겨서는 안 되지만 생태계가 인간의 통제 없이 어떻게 독립적으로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로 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지닌 지능, 유연성, 그리고 생존 능력은 힘만으로 자연을 지배하려는 시도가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 영원한 해결책임을 보여줍니다. 제 생각에 더 중요한 것은 관리 기법이 환경의 역동성과 주민들의 생계를 모두 고려하는 균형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제 생각에 무장 통제와 전술작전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유용하지만 끝없는 대립의 악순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 가장 효과적인 선택은 즉각적인 개입과 함께 단기 및 장기 예방 조치를 모두 활용하는 다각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예측 감시에 투자하고 드론과 열화상 카메라와 같은 최첨단 기술을 조기에 감지하고 공격받기 쉬운 지역의 농업 요새를 재검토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역사회와 야생동물 관리자 간의 협력 수준을 강화하면 양측의 정보, 즉 과학적 역량과 현장 관찰이 독립적으로가 아니라 함께 작동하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저는 이 논의가 박멸에서 공존으로 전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야생 멧돼지가 수행하는 생태적 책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멧돼지는 땅을 갈고 씨앗을 퍼뜨리고 숲의 구조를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멧돼지를 제거하면 의도치 않은 방식으로 생태계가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핵심 아이디어는 환경 지배보다는 생태적 균형이어야 합니다. 토지와 생물 다양성을 모두 보호하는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생태학적 연구와 연계된 관리 방법을 개발하고 농부들에게 공평한 지원을 제공하며 기술을 책임감 있게 사용할 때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멧돼지와의 갈등은 사냥이나 방어보다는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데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이 실험의 목적은 인간이 숲에 서식하는 생명체를 파괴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의 예측 불가능성에 저항할 수 있을 만큼 적응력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얼마나 많은 동물을 관리하는지가 아니라 문화가 얼마나 회복 탄력성과 선견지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법을 배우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십 척의 강철 선박들이 얼어붙은 베링해 한가운데서 바다가 선사하는 가장 혹독한 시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울부짖고 파도는 얼음벽만큼이나 높습니다. 갑판 위에는 수백 킬로그램의 강철 케이지가 바닷속 깊은 곳으로 내려집니다. 이 케이지에는 유리계에서 사치의 상징이 된 킹크랩이 서식합니다. 한 번의 어업 시즌 동안 오만 마리가 넘는 거대한 게가 이 차가운 바닷물에서 잡히게 되는데 그 가치는 천이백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오늘의 투어에서는 격동하는 바다에서 잡히는 순간부터 저녁 식탁에 오르는 별미로 자리 잡는 순간까지 킹크랩의 이동 경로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해산물과 관련된 엄청난 규모와 수백만 달러의 가치에 대해 배우는 것입니다. 킹크랩 시설을 둘러보면 천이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오만 마리의 킹크랩이 가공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서운 추위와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는 베링해는 어떤 탐험이든 생사를 가르는 시련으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더치 하버에서 거대한 강철 선박들이 베링해로 들어왔습니다. 선원들이 갑판 위에 설치하는 거대한 철제 함정들이 있는데 무게가 각각 약 삼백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이 함정에는 고등어 미끼가 채워져 있어 깊은 바닷속에 숨어있는 거대한 게들을 유인합니다. 함정이 탁한 바닷물에 내려지면 시간이 자동으로 계산되기 시작합니다. 단 하루 만에 수십 마리의 킹크랩을 잡을 수 있는데 킹크랩 하나의 무게는 약 이 점 칠 킬로그램이며 어떤 것은 십이 점 칠 킬로그램을 넘는데 이는 어린아이만 한 크기입니다. 한편 이것은 단순한 수확이 아니라 바다와의 갈등입니다. 육 미터 높이의 파도는 갑판을 압도하고 두꺼운 얼음은 갑판을 칼날처럼 미끄러지게 만들며 영하 이십 도의 기온은 모든 기동을 죽음과의 싸움으로 만듭니다. 철제 케이지를 끌어올려 선명한 붉은색 게로 채울 때면 언제나 강렬한 흥분을 느낍니다. 특히 헤드라이트가 차갑고 밤이 깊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연에 맞선 승리가 아니라 수백만 달러의 가치가 있는 여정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바다에서 올라오는 순간 거대한 킹크랩은 단 일 분도 허비할 수 없습니다. 킹크랩은 선상의 차가운 순환 해수 탱크로 바로 옮겨지는데 이곳의 온도는 원래 서식지의 온도와 정확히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이곳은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수온이 너무 높으면 게는 너무 약해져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수온이 너무 낮으면 기능을 멈추고 사업 세계에서 가치를 잃게 됩니다. 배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수십 대의 특수 냉장 트럭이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 트럭에는 게의 생존력을 유지하기 위해 산소를 공급한 수천 갤런의 인공 해수가 가득 차 있습니다. 알래스카에 도착한 후에도 더 많은 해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냉장된 컨테이너는 밀봉되어 화물선에 실려 한국, 일본, 미국 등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시간과의 싸움이며 수백만 달러에 달할 수 있는 화물의 가치는 정확한 기준으로 결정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사십팔 시간 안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냉장 보관되어 있던 컨테이너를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수만 마리의 살아있는 킹크랩이었습니다.
킹크랩은 짙은 붉은색을 띠고 가짜 소금물이 담긴 탱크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보호장비를 착용한 작업자들은 각 묶음을 컨테이너에서 꺼내 반짝이는 강철 컨베이어 벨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곳에서는 개체들이 꼼꼼하게 정리됩니다. 작거나 허약한 개체들은 제거됩니다. 처리 과정에서는 약 이백칠십 킬로그램의 표준 크기와 무게를 충족하는 개체들만 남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하루에 최대 오만 마리의 게를 처리할 수 있으며 이는 천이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세척 과정을 시작합니다. 각 게의 껍질에 달라붙은 모래, 이끼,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 고압물을 게에 직접 분사합니다. 기계의 울림과 게, 집게발이 강철에 부딪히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어우러져 리드미컬한 산업 사운드 트랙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직후 게들은 거대한 산업용 끓는 물탱크로 옮겨지는데 각 탱크에는 수톤의 끓는 물이 담겨 항상 섭씨 백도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몇 분 동안 게의 껍질 색깔은 짙은 갈색에서 연회 테이블에 차려질 때의 호화로움을 상징하는 선명한 진홍색으로 점차 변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얼음물 탱크에 넣은 게는 즉시 조리 과정을 중단하기 위해 바로 투입됩니다. 이는 게살의 풍미와 식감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후 자동화된 기계가 게다리를 하나하나 자르고 분리하며 최종 제품은 끝없이 이어지는 컨베이어 벨트 위에 질서정연하게 정렬됩니다. 각 배치는 정밀하게 움직이는 작업자들이 검사하며 품질에 맞지 않는 부분은 제거됩니다. 가공이 완료된 게살은 진공 포장 기계에 넣어집니다. 하얗고 통통한 게살 포장은 다층 포장으로 밀봉되어 운송 경로 전체에 걸쳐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공장 조명이 고기 포장에 환하게 비춰집니다. 동시에 품질관리팀은 무작위로 샘플을 채취합니다. 각 상자의 무게를 측정하는 것 외에도 미생물 검사와 피에이치 측정도 실시합니다. 국제 기준에 따라 미국, 유럽 또는 일본으로 배송 가능한 제품만 밀봉됩니다. 라인 끝에는 수백 개의 냉장 상자가 쌓여 있습니다. 각 상자에는 제조번호, 제조일자, 그리고 이후 목적지가 적힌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냉장 보관이 완료된 컨테이너는 부두에서 봉인되어 이제 항구로 운송될 준비를 마칩니다. 이는 킹크랩의 놀라운 여정에 새로운 장을 여는 시작을 알립니다. 공장을 떠나는 순간 고급 슈퍼마켓, 고급 레스토랑, 그리고 수천 달러짜리 연회 테이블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는 거의 완벽하게 진행된 산업 항해의 종착점을 의미합니다. 가공 라인에서 제거된 킹크랩의 항해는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뉴욕, 도쿄, 서울 등지에서는 킹크랩 한 마리가 삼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까지 하며 최고급으로 여겨지는 레스토랑에서는 킹크랩 한 마리가 수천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킹크랩은 맛있고 육즙이 풍부한 해산물일 뿐만 아니라 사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특별한 날에만 맛볼 수 있고 일본에서는 최고급 초밥의 재료로 사용되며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킹크랩과 함께 기념하는 것이 축제의 핵심입니다. 더욱이 킹크랩의 가치는 그 역사로 더욱 높아집니다. 캐비어와 마찬가지로 킹크랩은 십팔 세기부터 러시아 차르에게 식용으로 바쳐졌습니다. 그 모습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그 의미를 지닙니다. 킹크랩은 생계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권력, 풍요, 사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알래스카의 차가운 바다부터 밝게 빛나는 연회 테이블까지 오늘날 슈퍼마켓에서 포장되는 게살 통조림은 현대 기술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오랜 문화 교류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태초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매력 뒤에는 고갈의 가능성이 숨겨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과도한 어업으로 베링해의 왕게 개체수가 심각하게 감소했습니다. 그 결과 알래스카는 각 어선의 어획량을 미리 정해놓고 어획 기간을 몇 주만 단축하는 등 엄격한 할당량을 시행해야 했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킹크랩의 번식 능력을 보존하기 위해 현재 선상에 반입되는 모든 킹크랩은 과학적 및 어류 관찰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 국가에서 킹크랩을 통제된 환경에서 양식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고급 해산물의 멸종을 막기 위한 필수적인 노력입니다. 킹크랩은 저서성 어류이기 때문에 넓은 방과 하루 종일 일정한 저온 환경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실험 양식장에서는 심해의 자연 환경을 재현해야 하는데 여기에는 모래, 부서진 암석, 그리고 연중 섭씨 이 도에서 사 도 사이의 수온이 포함됩니다. 번식 초기에는 옅은 파란색 불빛이 비추는 수조에 떠있는 작은 유생들이 있습니다. 가장 취약한 단계인 유생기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여러 차례의 탈피를 거쳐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온도나 염분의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전체 유생이 죽을 수 있습니다. 어린 게들은 제 역할을 수행할 만큼 충분히 강해지면 조수와 비슷한 순환류가 흐르는 더 큰 수조로 옮겨집니다. 이곳에서 포식성 생활로 전환하면서 작은 조개, 으깬 새우, 단백질 함량이 높은 펠릿 등을 섭취합니다. 점진적으로 성장합니다. 상업적인 규모에 도달하기까지는 수년이 걸립니다. 킹크랩은 혹독한 항해 끝에 차가운 베링해에서 호화로운 만찬 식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게의 멸종을 막기 위해서는 어부들의 노력, 정밀한 기술, 그리고 보존에 대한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오만 마리의 게와 천이백만 달러가 관련된 상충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장의 끝자락, 컨테이너가 항구를 떠날 때 비추는 빛 속에서 진정한 가치는 부드럽고 하얀 살뿐만 아니라 착취와 자연 사이에 존재하는 섬세한 균형을 보존하려는 노력에 있습니다.
킹크랩 어업은 인간의 야망, 경제적 수요, 그리고 환경적 책임이 교차하는 가장 매혹적이고 복잡한 영역 중 하나입니다. 제 관점에서 볼 때 킹크랩 어업은 우리와 자연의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얼마나 연약한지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이 산업의 놀라운 정밀함에 감탄합니다. 어부, 가공시설, 그리고 글로벌 물류의 조화는 그야말로 놀랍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척박한 바다에서 야생 생물을 잡아 며칠 만에 신선한 상태로 전 세계 식탁에 올릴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산업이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킹크랩 어업의 성공 자체가 역사에서 이미 보여주었듯이 과도한 포획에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종이 세계적인 사치품의 상징이 되면 시장의 압력으로 인해 고갈 직전까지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킹크랩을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공유 자연자원으로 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엄격한 어획량 할당, 계절적 제한, 그리고 과학적 모니터링은 필수적이지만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조치들이 일관되고 투명하게 시행되어야 합니다. 제 생각에 가장 유망한 해결책 중 하나는 지속가능한 왕게 양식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온도, 염도, 서식지를 정밀하게 제어해야 하는 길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야생 개체군에 대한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대한 공공 및 민간 투자는 이러한 변화를 가속화하여 실험 농장을 신뢰할 수 있는 공급자로 전환하고 소비자에게 더욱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시장을 창출할 수 토란대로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이 산업에 얽힌 인적 비용입니다. 킹크랩 어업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 중 하나로 극심한 날씨, 중장비, 그리고 장시간 노동으로 어부들을 끊임없는 위험에 빠뜨립니다. 저는 더 나은 장비, 첨단 기상예보 도구, 그리고 피로 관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엄격한 노동 기준 등 선원들의 안전을 개선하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킹크랩의 가치는 또한 이 어업을 가능하게 하는 인명피해의 가치를 반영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를 교육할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급 식문화는 종종 외관과 독점성에 중점을 두지만 그 진미에 깃든 환경적 영향은 거의 고려하지 않습니다. 소비자들이 이 자원의 한정된 특성을 더 잘 인식한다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공급된 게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하거나 책임감 있는 어업 관행을 보장하는 인증 프로그램을 지원할 의향이 있을 것입니다. 결국 킹크랩은 고가의 요리 그 이상입니다. 인간의 욕망과 생태적 한계 사이의 긴장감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저에게 진정한 성공의 척도는 단순히 얼마나 많은 게를 잡거나 얼마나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미래 세대가 얼음바다에서 솟아오른 철제 케이지를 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감탄을 불러일으키는 살아있는 적색 거성들이 가득합니다. 경제적 기회, 문화적 가치, 그리고 생태적 지속 가능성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쉽지 않지만 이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